네, 안녕하세요. 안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키르기스탄으로 가보겠습니다. 키르기스탄까지는 직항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경유를 해야 하는데요. 저는 바로 옆 나라인 우즈베키스탄을 경유했습니다. 도심에서 조금만 나오면 이렇게 드넓은 초원이 펼쳐집니다. 키르기스탄을 가로지르는 천산산맥은 만년설로도 유명한데요. 등정하기에는 꽤 험하다고 합니다. 끝없는 초원과 만년설이 공존하는 키르기스탄은 말이나 양 같은 초식동물에게는 천국과 같은 곳입니다. 수도 비슈케크의 중앙에는 키르기스탄의 건국 신화의 주인공 마나스의 동상이 있는데요. 공항 이름도 마나스 국제공항입니다. 외부의 적으로부터 민족을 구하고 국가를 세운 마나스는 키르기스탄 국민들에게는 자랑이자 구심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도심에는 소련의 영향인지 전기버스가 운행되고 있었고요. 중형 밴들이 마을버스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이곳은 사람들이 축제 때마다 모이는 알라투 광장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 때문에 깨끗한 느낌이었습니다. 양고기가 유명한 곳이기도 한데요. 특히 양갈비는 정말 냄새 하나 안 나고 부드러워서 식감이 끝내줬습니다. 이곳은 빅토리아 광장에 있는 세계 2차 대전 전승기념탑입니다. 전승기념탑 맨 위에 월계관 형상물이 있는데요. 월계관은 승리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세계 2차 대전에서 키르기스탄의 많은 청년들이 전쟁 중 희생되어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였는데 그 청년들을 기다리는 어머니의 모습을 형상화한 여인상이라고도 합니다.
이곳은 한국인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어린이 유치원입니다. 천진난만하게 웃고 떠드는 아이들과의 만남은 정말 유쾌하고 즐거웠습니다. 어딜 가나 아이들은 똑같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치원 안으로 들어가 보았는데요. 이곳에서 깜찍한 꼬마 공주님을 만났습니다. 다음번 키르기스탄의 두 번째 영상 기대해주세요.